안녕하세요. 한 주의 로또 당첨 번호의 분석과 차회 당첨 예상 번호를 추천해드리는 로또가 답이다 입니다. 2025년 5월 10일 1171회차의 1등 당첨 번호는 3, 6, 7, 11, 12, 17이며 보너스 번호는 19입니다. 1등 당첨수는 21개이며 세후 7억 8,890여만 원을 수령할 수 있습니다. 당첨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이어서 금주의 1등 당첨 번호를 분석해보겠습니다. 색상 구간별 등장 횟수는 1번대인 노랑은 3번, 10번대인 파랑이 3번 등장했습니다. 홀수, 짝수 등장 비율은 홀수 4, 짝수 2이며 홀수합은 38, 짝수합은 18입니다. 소수는 3, 7, 11, 17이 등장했으며 합성수는 등장하지 않았습니다. 저하고의 비율은 저는 6, 고는 0이며 저합은 56, 고합은 0입니다. 고저합은 20, 고저차는 14이며 수복잡성 지수인 AC값은 5입니다. 3배수가 2회, 3, 4배수가 1회 등장하였습니다. 완전 제곱수는 등장하지 않았습니다. 낙수는 각각 1회차, 6회차, 6회차, 24회차, 2회차, 7회차 이전에 등장하였는데 이 중 3은 이전 회차에 등장한 2월수이며 첫째 자리에 등장한 것도 동일합니다. 구궁도는 30, 60, 70, 20, 30, 80입니다. 두 번째는 각 자릿수의 연계 분석 정보입니다. 앞 삼수합은 16, 뒷 삼수합은 40, 번호합은 56입니다. 첫 수합은 3, 끝 수합은 28이며 동끝수가 2개 등장하였습니다. 연번은 1개, 격번은 0개, 금번은 1개 등장했습니다. 회차의 등장 패턴을 확인하겠습니다. 번호 순서 패턴을 화면에서 확인하세요. X 패턴은 화면과 같습니다. 삼각 패턴은 화면과 같습니다. 멸 가로, 멸 세로 패턴은 화면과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최근 20회 당첨 번호를 기반으로 AI가 생성한 1171회 추천 번호입니다. 이상으로 1171회 로또 1등 당첨번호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로또 1등 당첨 확률이 올라갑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